안녕하세요, 러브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다이소 후기를 찍을 거예요. 어, 제가 산 거는 별로 없는데 어, 저희 엄마 아빠가 사신 거는 좀 많아가지고 저 제가 산 거는 네 개밖에 없어요, 지금. 아, 세 개, 세 개. 세 개밖에 없어요. 일단은 먼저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용도 보관함인데, 다용도 보관함. 이걸 이렇게 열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는 제가 작품으로도 사, 작품 넣는 대로 사용할 거고요. 여기 안에 넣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은 다용도 보관함 천오백 원이에요. 다이소. 그런 다음 퍼즐. 퍼즐인데 이거는 외출이라는 그 그림 같아요. 어, 오백 개예요. 오백 개. 여기 오백 개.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오천 원. 네, 이렇게 이걸 뜯어볼게요. 어떻게 뜯냐면 칼로 뜯읍시다. 조심해서. 네, 이렇게 이렇게 뜯어보면은 뭐지? 아, 어, 이게 지퍼백이로 되네. 이건 뭘까? 아, 모르겠다. 이렇게 오백 개의 퍼즐이 여기 맞춰진 것도 있어요. 네, 이렇게 오백 개의 퍼즐이 있답니다. 이렇게 있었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었고, 여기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퍼즐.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약통 세트로 발견한 건데요. 이천 원이에요. 몇 개가 들어있냐면은, 엄마야, 어, 일곱 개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맞네. 일곱 개예요. 제가 뜯어볼게요.
음. 아, 이렇게 케이스로 돼 있나봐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보라색하고 파란색이 있었는데 제가 파란색을 유독 좋아해가지고 파란색을 사게 되었어요. 이렇게 빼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빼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고요. 이거는 이렇게 여는 건가 봐요. 신기하네. 근데 이게 위에 빈 공간도 이렇게 많고 여기 너무 낮아가지고 이게 이 여기 있던 토핑이 여기로 올 것 같아요. 뭔가. 엥? 왜 안 닫히지? 아닌데? 잠시만요. 네, 이렇게 닫고 왔습니다. 이게 너무 쉽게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꼭 닫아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제가 이거는 음, 따로 토핑 보관한 거기다가 놔두지는 않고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이렇게. 네. 네, 다이소 후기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러브미니였습니다.